지금도 미국 사람들에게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대통령으로 기억되는 케네디가 대통령이 된 후에 전임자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조언을 구했다고 해요. 그때 아이젠하워는 젊은 신임 대통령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유명한 말이죠. 당신의 임무는 결단하는 것입니다. Your job is to make a decision. 그래서 대통령 하는 일은 결단을 잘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큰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결단이 필요합니다. 특히 믿음으로 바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중요한 때에 결단할 줄 알아야 됩니다. 결단해야 할 때 결단하지 못하면 후회하게 되고, 결단을 바로 하면 두고두고 복이 됩니다. 좋은 결단, 은혜로운 결단은 좋은 삶, 은혜로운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한 해 중에 오늘은 부활절을 앞둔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왕이 되신 날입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왜 왕으로 입성하셨을까요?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고. 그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를 왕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아이들과 성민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오늘 말씀 읽어내려가다 보면 나옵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의 왕으로 탄생하실 때 천사들도 이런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 그 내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임하셔서 왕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오셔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이루어 주십시오. 그런 염원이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종려주일에 가장 큰 결단, 여러분 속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결단이 이루어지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나의 왕으로. 오늘 본문은 삭개오가 어떻게 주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자기 마음에 모셨으며 어떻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서 그의 백성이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활절을 앞에 두고 수난주간을 지내면서 삼척제일 가족 여러분이 실제로 주님을 다시 모시고 복받는 백성이 되기 위하여 삭개오처럼 먼저는 내 마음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예수를 왕으로 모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결단과 변화를 위해 필요한 자세는 삭개오의 경우를 보니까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사람에게 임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없이 하나님이 찾아오신 사람이 없습니다. 삭개오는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도저히 예수님께 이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앞으로 달려가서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곳에 있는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세리장은 세무서장이지요. 점잖은 세무서장이 예수님을 보려고 나무 위에 올라가 기다리다니 삭개오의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 마음은 단순히 유명한 사람을 보고 싶어하는 호기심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보고자 하되, 오늘 성경에 나오죠. 보고자 하되, 이것은 계속적으로 보려고 하는 상태를 표현합니다. 삭개오의 마음속에는 간절하게 사모하는 영적 목마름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바쁜 생활을 접어두고 예수께로 향하여 왔습니다. 자기의 자존심이나 체면을 돌보지 않고 주님을 만나고자 했습니다. 목마른 사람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그렇게 그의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우선 진리 사모함에 간절한 마음은 성도를 하나님께로 이끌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삭개오는 알고 싶었으며 그가 누구인지 꼭 만나려고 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처럼 주를 기다리며 사모했고 시편 백삼십 편, 마른 땅에 단비를 기다리는 것 같이 시편 백사십삼 편 말씀처럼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렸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보고자 함이 없이 어찌 예수를 볼 수 있겠습니까? 삭개오는 자기 키가 작아 보이지 않았고 군중들에 가로막혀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부유한 세리장이었으나 속으로는 영혼의 만족을 얻지 못하였던 삭개오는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무엇으로 우리 갈급한 영혼이 만족함을 얻습니까? 어떻게 곤고한 인생에서 진정한 마음의 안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상처 입은 영혼들이 어떻게 진정한 평화와 치유에 이룰 수 있습니까? 주님께 대한, 예수에 대한 간절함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주님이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왕이 되셔서 비로소 진정한 안식과 평화가 우리 삶의 마음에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모든 예배와 특별히 이 수난주간의 새벽 기도 특새 시간이 그렇게 주님 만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사정에 따라서 여러분 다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가졌던 사모하는 마음, 간절한 영혼을 여러분도 가지시길 바랍니다.
삭개오와 같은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곳에 구원의 손길이 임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역사합니다. 예수와의 만남, 진리의 깨달음은 바로 이런 사모함이 있을 때 오는 것이죠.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 사월을 지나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전에 없던 사모함이 회복돼서 삭개오처럼 주님을 향해서 보려고 달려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삭개오는 사모하는 마음만 가졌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을 했지요. 앞으로 달려가. 이것은 그의 적극적인 행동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만나보고자 하였으나 키가 작고 군중이 예수님을 옹위하고 몰려가는 바람에 도저히 예수님께 가까이 접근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삭개오는 그런 상황을 핑계하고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인 행동의 사람이었죠. 계속 주님이 군중들과 앞으로 나가셨듯이 그렇게 우리 삶은 모든 것이 앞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직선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있어요. 시간은 전진한다. 역사는 진보한다. 이것이 기독교 역사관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앞으로 달려가는 적극성이 있어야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불가능에 마주쳤지만 불가능 앞에서 좌절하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가능한 방법을 찾아 앞으로 전진하는 행동을 취합니다. 여러분, 삶에는 불가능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이 불가능이 두려워서 시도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달려가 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미리 불가능이 두려워 포기하는 인생에 어떤 희망이 있겠습니까? 오늘은 불가능해도 언젠가 가능할 것입니다. 오늘은 실패하였지만 내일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삭개오처럼 앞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에도 그렇고 우리의 일상생활 모든 일을 할 때 앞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한번 시비를 떠난 화살이 모두 과녁에 적중, 적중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언젠가 시비를 떠나서 우리가 다 쏘면 적중할 때가 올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삭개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은 문제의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는 스스로 키가 작은 한계요. 또 하나는 가로막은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이 일이 어려운 원인의 하나는 항상 나 자신에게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주위 환경, 다른 사람의 문제가 있어요. 신앙생활에도 언제나 이 두 가지 문제가 개입됩니다. 자기 자신의 문제 앞에서 포기하거나 주위 환경과 다른 사람의 문제 앞에서 좌절하는 사람은 절대 영적인 성취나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없어요. 기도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한계와 환경의 한계를 넘어서지 않고는 진정한 기도의 사람이 되기 어렵습니다.
자기의 한계와 주위 환경의 한계를 핑계하며 주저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 위대한 미래를 꿈꾸어 갈 수 없어요. 기독교는 앞으로 나아가는 종교입니다. 축복은 항상 미래에 있습니다. 모든 좋은 것은 언제나 앞에 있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전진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을 의지하여 가나안으로 전진할 때 축복을 받았고, 여호수아가 믿음으로 결단하여 앞으로 나아갈 때 가나안을 차지했으며, 사도 바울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하여 나갈 때 하나님이 사명의 위대한 길을 허락하셨습니다. 축복은 앞으로 나아가는 자의 손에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앞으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삭개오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자기 극복의 결단을 하는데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삭개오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삭개오의 모습은 결국 자기를 극복하려는 결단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군중들에 가로막히고 자신의 키가 너무 작았기에 삭개오는 예수님과 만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자기 자신과 주변 환경의 제약을 뛰어넘기 위해서 삭개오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랐어요. 나이 지긋하며 사회생활도 할 만큼한 삭개오 입장에서는 작은 키를 극복하려 작은 나무에 오르는 행위는 체면 깎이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존심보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그분으로부터 말씀을 듣는 것, 그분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는 것이 훨씬 중요했기에 그는 기꺼이 자기를 내려놓고 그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은혜를 사모하여 낙심하거나 원망함이 없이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자기 믿음의 키를 크게 하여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영적인 돌무화과 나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복종하여 자기 아들을 잡아 바치려고 할 때 정말 아들을 죽일 뻔했죠. 그때 떨기나무 사이에 어린 양을 준비해 주신 여호와 이레의 은혜는 오늘도 성도들의 삶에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순진하게 노력하며 다가가면 보이지 않고 주님께 이룰 수 없지만 주님이 우리를 위해 두 발자국 세 발자국 다가오실 것이에요. 우리 영의 키를 높이셔서 안 보이던 것이 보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니 예수님이 잘 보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시기에도 삭개오가 높이 드러나서 눈에 띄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에게 은혜의 돌무화과 나무가 발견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 새벽기도 같은 교회 프로그램이 일종의 은혜의 돌무화과 나무예요. 그것을 잘 이용해서 주님께 우리가 발돋움을 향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여러분이 은혜의 축, 은혜와 축복의 돌무화과 나무가 될 수 있어요. 함께 봉사하거나 전도하는 짝이 그런 영적 도움의 존재가 됩니다. 중보기도 짝이 우리 영의 키를 돋워주는 나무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개 권사님 의지해서 같이 억지로 억지로 기도 모임에 나왔는데 그 기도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체험했다. 그러면 그 기도 모임의 짝이 돌무화과 나무인 거예요. 아기 때문에 쩔쩔매느라 집회에 참석 못하고 낙심하는 젊은 세대를 위해서 누군가가 찾아가서 도와주고 힘이 되어 함께 교회에 나온다면 그분이 바로 은혜의 돌무화과 나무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일에 바빠 꼼짝 못하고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사람에게 힘이 되고 이 일에서 해방될 수 있게 해준다면 그 사람이 바로 도움의 나무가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중요한 자리에서 기도를 맡았는데 걱정이라고 제게 도움을 청했어요. 저는 그분의 사정을 듣고 그분의 심정을 잠깐 마음에 가지고 기도문을 써드렸습니다. 그분은 그 기도문에 자기가 다시 정리를 해서 그 자기 기도문을 만들어서 외워서 기도를 했는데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자기 마음을 잘 대변해주고 은혜 받았다고 큰 칭찬을 받습니다. 그걸 기회로 더욱 기도하게 되었고 회중기도에 자신을 얻어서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경우에 제가 그분에게 도움의 돌무화과, 돌무화과 나무가 된 것입니다. 어떤 기구나 조직이 여러분에게 축복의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속회는 연약한 성도들을 도와주어 믿음의 키를 크게 해주는 키 작은 나무일 수 있어요. 지난해 어떤 속회는 크게 부흥했는데 원래 믿음 좋은 사람도 있었지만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믿음의 키를 키워주는 도움의 나무가 되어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속회의 진정한 역할이죠. 선교회가 여러분을 예수님께 이르도록 믿음의 키를 키우는 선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하게 선교회 가서 모임 가지고 오면 믿음이 떨어지고 오히려 시험에 든다 이러지 마시고 정말 돌, 도움의 돌 무화과 나무가 돼서 선교회에 가서 같이 대화했더니 내 믿음이 커지고 예수님이 내 삶에서 보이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신 삭개오는 팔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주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주님과 그 대화를 나눈 결과 이 삭개오는 위대한 결단을 하게 돼서 성경에 남는 인물로 서게 됩니다. 말하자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이번 주간에는 기도의 자리로 부름받습니다. 그래서 수난주간에 기도합시다. 그래서 모든 교우들을 권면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한 주 기도하지 않고 두 주 기도하지 않고 세 주 기도하지 않고, 그러다 보면 내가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느덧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오늘부터 수난주간에 전교인 특새를 합니다. 실제적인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새벽 기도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영적인 시험에 들고 인생의 실패를 겪은 후에 기도하지 않은 내 탓이야 하고 탄식하기 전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사용하십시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것 가운데에서 참으로 위대하고 놀라운 은총의 방편입니다. 무엇보다 기도는 우리 마음을 정화시켜 거룩하게 해요. 한 가정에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의 사람이 있을 때 그 가정에 얼마나 큰 복이 되는지 모릅니다. 특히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식보다 행복한 자식은 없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인 사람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많이 허전한데 그것은 기도하는 자리가 비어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를 향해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실 때 따라오면서 우는 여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해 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십자가를 지시러 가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존 라이스 목사님이 가족들과 함께 차를 타고 먼 길을 떠날 때 잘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떠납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고 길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만이야 길을 잘못 들어서 삼십 마일 이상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강릉쯤 헛길을 가게 된 거예요. 참 이럴 때 짜증나지요. 그래서 그 길에 가다가 어느 주유소를 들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 주유소에 있던 사람과 대화하는 중에 이 목사님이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열린 마음으로 그분이 복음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만약 길을 잘못 들지 않았더라면 그 사람을 만날 수 없었을 것이고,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전도하여 그 영혼을 구원한 것이니 길을 잘못 든 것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하는 일에는 후회함이 없고 잘못되었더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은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깊이 기도하여 주님과 소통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기도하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우리 교회가 백십이 년 역사만 자랑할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 기도의 교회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래요. 삼척시를 위해서 기도하고 영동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도 매일 새벽 네 시면 일어나서 두 시간씩 성경 보고 기도했어요. 그 당시 서양에는 새벽 기도라는 말 자체도 없었을 때 그 일을 했던 분이 웨슬리입니다. 우리나라 새벽 기도는 길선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시작했는데 당시 교회의 젊은 전도사였던 길선주는 개인적으로 새벽 기도를 드리다가 당회에다가 새벽 기도 모임을 만들어주세요, 몇 번씩이나 청원해도 부결되었어요. 그럼에도 굴하지 않고 계속 새벽 기도하면서 새벽 기도 해달라고 청원을 계속 올리다가 드디어 받아들여지자 새벽 기도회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당시 교인들은 새벽 기도에 종소리만 들어도 울면서 예배당에 나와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도 이만한 모습을 가지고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로 이 지역사회에 덕을 세우며 복음의 등불을 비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뜨겁게 새벽마다 눈물을 흘리며 마루를 적시며 기도한 때문입니다. 저 죽서루 옆 교회에 있을 때 마룻바닥이 적시도록 기도한 우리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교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손들을 향하여서도 그 믿음의 전통과 은혜가 강같이 흘러 내려가게 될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 특새의 주제는 다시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근거하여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사실을 말씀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능력을 보이시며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의심과 죄악을 버리고 주님을 다시 만나기 시작할 때 변화의 기적이 나타날 것인데 특별히 그것은 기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들이 연합으로 이번 특새 설교합니다. 첫날 제가 설교하고, 둘째 날은 김현기 목사가, 셋째 날은 한상진 목사가, 넷째 날은 이일의 전도사가, 마지막 다섯째 날은 또 제가 그렇게 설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복음을 틀림없이 선포할 것입니다. 특새를 통해서 기도로 나갈 때 하나님 우리 가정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남편과 아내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기도 제목이 성취되는 형통의 복을 실제적으로 내려주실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외치던 군중들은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를 부르면서 주님이 왕이 되시어 다스림으로 꿈이 이루어질 미래를 노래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꿈꾸며 어떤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어린 나귀 타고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때, 우리 가운데 주님이 왕이 되시어 다스리실 때 가장 아름다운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 집으로 모셨어요. 오신 주님은 삭개오 인생의 왕이 되셔서 그를 다스리셨습니다. 그는 완전히 욕심 많은 세리장에서 덕을 베푸는 인물로 변화됩니다. 할렐루야. 결단하고 나오는 삭개오에게 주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임하였다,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 모두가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를 들어와서 지나가셨다고 일 절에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이번 수난주간과 부활절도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기에 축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삭개오와 같이 사모하며 삭개오와 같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삭개오와 같이 여러분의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며 삭개오와 같이 깨어 주님과 대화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베푸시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